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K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맥심 싱글 오리진 티백 삼 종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한 건 믹스커피 시장에서 대표주자였던 맥심이 과연 원두커피에서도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티백 커피는 에티오피아 시다모, 브라질 산토스, 콜롬비아 우일라 삼 종입니다. 패키지에는 열 개씩 들어있습니다. 제가 홈플러스에서 오천구백 원에 구매했으니까 한 개당 오백구십 원이죠. 오백구십 원이면 캡슐 커피값 정도 되는 거고요. 가격에 대한 평가는 맛을 보고 난 뒤에 하도록 할게요. 비싸도 그 정도 값 하더라 이러면 또 다른 거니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패키지 밖에 있는 이 모양은 원두 원산지 국가의 국기 컬러를 활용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이 설명을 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패키지 밖에는 로스팅, 바디감, 산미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떤 향미에 대한 특징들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마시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이러한 표시는 절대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커피의 향을 전부 느낄 수 있는 사람은 솔직히 많지 않습니다. 매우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향이 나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반응이면 좀 곤란하잖아요. 커피 삼 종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죠. 에티오피아 시다모는 플로럴한 아로마와 상큼한 과일의 깔끔한 뒷맛이 균형을 이룬다고 합니다. Tasting note에는 꽃내음, 복숭아, 오렌지, 부드러운 단맛까지 되게 다양한데요. 제가 알고 있는 에티오피아 시다모의 원두의 특징은 무게감 있는 단향과 풍미입니다. 패키지 설명 내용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브라질 산토스는 부드럽고 중성적인 맛, 그리고 깊은 바디감을 담아냈다고 합니다. Tasting note에는 허브, 삼나무, 헤이즐넛, 카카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제가 기억하고 있는 브라질 산토스 커피는 다른 커피들과 조화로운 편이라서 블렌딩 커피로 쓰일 때가 많습니다. 참고 부탁드려요. 콜롬비아 우일라는 상큼한 레몬 향과 견과류의 고소한 향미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Tasting note에는 오렌지, 잘 익은 감귤류, 단맛 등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특징은 달콤함과 부드러운 산미, 묵직한 바디감의 조화인데요. 어느 정도 일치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 마시냐면 드립백으로 커피를 내릴 때 한번 흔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쪽에 원두가 뭉쳐져 있으면 곤란합니다. 드립백 상단부의 절취선을 따라서 찍고요. 양쪽 고리 부분을 벌려서 컵 위에 고정을 시킵니다. 이십 밀리리터의 뜨거운 물을 부어서 뜸을 들이고 약 백육십 밀리리터의 뜨거운 물을 천천히 부어 추출한다고 해요. 한 가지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리면 여기에서 백육십 밀리리터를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걱정이 되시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기에 세 번을 나누어서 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뜸을 한번 들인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물을 한번 부어주시는데 원두를 적실 정도만요. 두 번째 가득 부어주시는데 여기 드립백에 물이 꽉 찰 정도로 한 번에 빠르게 부어주세요. 붓고 있는 중에 이미 물은 내려갑니다. 그걸 감안해서 빠르게 한번 꽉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 드립백에 물이 다 내려가면요, 다시 한번 마찬가지로 빠르게 물이 다 찰 정도로 부어주세요.
그러면 물이 약 백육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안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 번 시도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드립 커피를 드실 때 컵이 좀 따뜻한 게 좋습니다. 먼저 뜨거운 물을 잠깐 일 분 정도 부어서 컵의 온도를 올려주시면 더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리뷰할 때 항상 유리컵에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드립백을 내릴 유리컵이 마땅치가 않아서 스타벅스 빈데어 시리즈 컵으로 내렸습니다. 제가 해외여행 가면 꼭 기념품으로 사오는 게 바로 이 스타벅스 빈데어 시리즈입니다. 저는 한 이십 개 이상 가지고 모으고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 가장 쓸데없는 짓이라고. 오늘 이 컵에다가 리뷰하고요. 진짜 맛을 보도록 할게요. 콜롬비아 우일라부터 말씀드리면 커피향이 잘 느껴지는데 약간 산미가 있어요. 바디감이 중간이라고 하는데요. 중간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것보다 좀 더 약한 것 같아요. 가벼운데 산미가 있으면 커피가 입안에서 막 날아다니는 느낌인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산미가 마시자마자 느껴지기보다는 마시면서 코로 내뿜을 때 느껴지는 산미 정도입니다. 마시는데 불편함이 느끼는 정도는 아니고요. tasting note에서 오렌지와 감귤의 느낌은 느껴졌는데 아몬드는 잘 모르겠어요. 브라질 산토스 말씀드리면 내린 후에도 향이 확실히 잘 납니다. 느낌부터 말씀드리면 되게 화한 느낌이 있어요. 박한 느낌이죠. 그 느낌이 살짝 느껴지는데요. 산미는 확실히 콜롬비아보다 약한 것 같아요. 되게 안정적이고 묵직하다고 설명하기엔 좀 아쉽다. 그래도 생각보다 바디감이 잘 잡혀 있습니다. tasting note에서 말하는 삼나무, 호두는 좀 어려운데 허브, 헤이즐넛, 카카오 이런 느낌은 어떤 건지 확실히 알 것 같고 인정합니다. 좀 묵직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에티오피아 시다모 말씀드리면 향으로 맡아보면 싱그러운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맛을 보면 되게 바디감이 약하고요. 되게 가볍습니다. 그 싱그러운 시트러스의 향과 맛이 나는데요. 그걸 마셔보고 tasting note를 보면 아 이게 꽃내음, 이게 복숭아, 이게 오렌지, 이게 홍차 이런 게 좀 느껴지긴 합니다. 단맛이 있긴 한데 부드럽다 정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에티오피아 특유한 원두의 그 단향과 풍미 그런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가볍게 마실 수 있는 커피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드립백 커피의 기본은 여기에 물을 부었을 때 이 종이에 드립백이 버텨주는 겁니다. 이 종이가 잘 못 버티는 드립백도 있어요. 그런데 맥심 이 드립백 커피는 제가 컵을 좀 다르게 여러 번 내려봤는데 생각보다 잘 버팁니다. 그러나 종이컵은 구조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오늘 맥심에서 출시한 드립백 커피 삼 종을 모두 마셔봤습니다. 오늘 마셔본 삼 종 중에 가장 괜찮은 커피는 고를 수 없을 정도로 다 괜찮았습니다. 굳이 정한다면 저는 콜롬비아 우일라가 괜찮았어요. 적당한 산미, 바디감이 괜찮았고요. 브라질 산토스까지도 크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최종 다시 구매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이거 구매하는 팁을 하나 설명드릴게요. 여기에 유통기간이 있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기에는 이 기간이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포장 기술이 괜찮아서 향은 잘 보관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는 시점에 육 개월이 이상 남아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커피이기 때문에 공기에 닿는 순간 산패가 시작될 수밖에 없어요. 완벽한 보관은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작은 의견 하나 남겨드립니다. 다시 구매를 하겠느냐? 커피의 완성도와 상관없는 구매 의사죠. 한 개당 육백 원인데요. 제가 캡슐 커피가 없으면 살 것 같아요. 저는 휴대용 캡슐 커피 머신이 있어서 사실 저한테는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캡슐 커피의 완성도보다는 이 드립백 커피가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다만 저한테는 다른 대안이 있기 때문에 구매를 안 하는 거지, 이게 만약 없으면 이걸 구매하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로 의견 하나 더 말씀드리면, 회사 탕비실에 가보면 커피가 현재 두 가지 타입이죠. 맥심만 갖다 놓는 회사, 맥심의 화이트 모카 골드까지 갖다 놓는 회사, 조금 더 신경 쓰는 회사는 카누까지 갖다 놓는 회사인데요. 회사 이야기하셔서 이제 맥심 대신에 이런 거 갖다 놓을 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분명 완성도 있는 커피입니다. 급할 때 이걸로 마셔도 너무 좋겠다, 맥심이 하나 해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동서식품 기대되는데요. 전 앞으로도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할 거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